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베란다에 새로운 이 꽃이 피어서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이번 주에 핀, 지난주부터 피기 시작해서 핀 꽃입니다. 얘는 대엽풍란, 향이 아주 진하죠? 이게 음, 송이가 아주 여러 송이 나왔습니다. 꽃대가 길게 나왔어요. 그리고 또 새로운 친구, 예, 호접란, 이렇게 꽃이 많이 피었어요. 호접란 이름은 미노스라고 하는데, 미노스. 그 다음에 또, 또 새로 꽃을 피우려고 지금 다 맺었죠. 꽃이 금방 피려고 해요. 음, 덴드리움 종류의 드립이라고 합니다. 드립, 드립. 그래서 얘도 꽃을 피려고 지금 다 모줬고요. 얘는 꽃이 안 필 것 같았는데 지금 꽃대가 하나 올라왔는데 꽃이 네다섯 송이 필라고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셔리베이비, 이게 늦게 지금 아주 늦게 이렇게 꽃이, 꽃대가 하나가 올라와 가지고 꽃이 이렇게 풍성하게 피었네. 꽃대는 크지는 않는데 아주 예쁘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올라왔어요. 이거 대엽풍란, 얘는 꽃대가 하나, 둘, 셋, 네 대가 나와, 네 대가 나와서 지금 꽃을 피려고 꽃대가 나와 있어요. 음, 얘는 두 대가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또 꽃을 지금 피우려고 한 애가, 얘가 또 꽃을 피웠어요. 예, 아주 예쁘게 꽃이 폈죠. 얘는 삼색조, 호접란 삼색조. 꽃이 아주 예쁘게 폈어요. 다 머물렀고, 선인장이 꽃이 이렇게 피운 겁니다. 선인장도 이렇게 꽃이 피었고, 다른 호접란들도 꽃이 피려고 꽃대는 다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올라와 있고, 얘가 이름이 황금호접, 황금호접, 황금호접도 꽃이 피려고 올라와 있고, 오늘은 날씨가 좋았습니다. 밖, 바깥 풍경도 아주 멋있습니다. 예, 풋꽃이 완전히 만개했습니다. 살짝 폈죠? 아주 밖에 경치도 아주 예쁩니다. 감사합니다.